드디어 이제 문제풀이. 7, 8월은 영역별, 9월에서 11월까지는 모의고사. 저저번 주인가 추시 시험을 봤죠. 그런데 논술이 2013, 2014, 2015, 여기 이제 추시입니다. 2013 3년도에는 시험에 나온 것이 잠재적 교육과정, 그 다음에 문화기술지, 아이고, 문화실조, 그 다음에 상황적 지도성, 또 하나가 뭐가 나왔죠? 그리고 작년에 backward 교육과정, 그 다음에 학습조직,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왔죠? 작년에? 토요일반 강의를 하고도 기억이 안 나죠? 응? 작년에 시험에 나온 게 backward 교육과정, 학습조직, 자유교육, 오케이. 자유교육. 그 다음에 켈러의 ARCS, 그죠?
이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2050, 그러니까 그저께 시험 문제는 뭐가 나왔냐면은 절대평가, 절대평가. 그 다음에 뭐요? 이완 결합조직. 그 다음에 뭐가 나왔지? 디케리의 그 체제적 학습, 그죠? 체제적 교수이론. 요건 생각나면 이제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우리 외우는 방식 4점짜리야. 외우는 방식대로 쓰면 되는 거였었죠. 그래서 지금 그 어떤 카페 들어가 보니까는 이제 다른 교육학 선생한테로 어떤 학생이 질문했을 때, 아, 이거는 뭐 일반적으로 안 가르쳤다. 아, 근데 우리는 중요하게 가르쳤어요. 그죠? 그래서 일수, 분출, 목, 도구, 전자, 형총. 근데 요거로만 끝난 게 아니라 에디 모형하고 같이 했어요. 그래서 에디 모형은 그렇죠. 3, 3, 2, 1를 했었죠. 이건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키워드 중심으로 글쓰기에도 했었던 거야. 그래서 시험에 뭐가 나왔냐면은 분석 두 가지, 그죠? 설계 두 가지를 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석 두 가지에서 이걸 쓰든지 뭐 이걸 쓰든지 이걸 쓰면 되고, 설계 두 가지에서 아유 AA D죠, 이게 설계 두 가지에서 이거 두 가지 쓰든지 뭐 이거 두 가지 어떤 거든 두 가지 쓰면 되는 거였단 말이에요. 오케이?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올해 이제 12월 달에, 12월 초에 이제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 뭐가 나올 것이냐. 이게 전부가 어디에서 나온 거냐면은 객관식 기출 문제에서 나온 것들이에요. 오케이? 따라서 여태까지의 객관식 문제를 여러분들이 다 다뤄봐야 돼. 그래서 우리가 5, 6월 달에, 그러니까 3, 4월 달에 교재가 객관식을 주관식으로 돌려서 시험 문제 뭐가 나올 것인가를 쫙 했던 것이 3, 4월 강의예요. 그래서 거기에는 객관식 문제가 주관식으로 돼서 이제 들어가 있단 말이죠. 작년, 재작년서부터 저는 이제 그렇게 강의를 해왔던 것들이에요. 그렇게 시험 문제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당연히 올해도 당연히 이거 다 객관식으로 시험에 나온 거야. 아, 저기가 나왔군요. 기능론. 기능론. 그래서 우리 기능론 키워드도 외웠던 거야. 그러면 이완결합 조직에 대해서도 여러분들한테 설명했던 거야. 그죠? 그래서 이완결합은 서로 느슨하게 결합이 됐다. 그래서 단원고등학교를 예를 들고 했던 거야, 이게. 그 다 중요하다고 키워드로 다 했던 것들이야, 이것들이. 그래서 우리 카페에 들어가면은, 내일 이제 여러분들한테 논아드리겠지만은, 우리 카페에 들어가면은, 작년 이것도 굉장히 어려웠었잖아요. 이게 굉장히 어려웠어요. 여기는 쉬웠고. 그래서 이때 걸 생각하고 지금 공부하면은 큰 코 다쳐요. 근데 이거 다 적중 비교표가 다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번에 우리 그 카페에 들어가면은 요 추시 적중 비교표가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해설도 달아놨을 거예요. 자, 그런데 교육과정 평가원이죠. 교육과정 평가원에서 채점 기준표가 있어요. 그 채점 기준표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할 겁니다. 채점 기준표는 이건 어느 누구도 못 가지고 있고 그냥 예상 채점 기준표일 뿐이야. 근데 저는 정확하게 채점 기준표를 다음 주서부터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할 거예요. 왜냐면 이 채점 기준표를 공개를 하면은 다른 선생님 분명히 갖다 쓸 거고, 우리 여러분들 제 카페에 들어가 보면은 이 적중 비교표 하면서 제가 크게 대문자로 써놓은 게 있어.
제가 웹정리 전체 흐름도 하는 거, 웹정리, 그 다음에 전체 흐름도, 웹정리 전체 흐름도, 그 다음에 전공과의 관련성 얘기하는 게 제가 제일 먼저 한 것들이야. 근데 다른 선생님들이 이런 것들을 막 그냥 갖다 쓴다고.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없는 거지. 그래서 요번에도 제가 교재를 기출문제 객관식을 주관식으로 하면서 처음으로 교재를 그렇게 쓰고 있어. 이것마저 갖다 쓰지는 말라 하는 식으로 글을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저는 또 하나 이제 또 공개할 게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미리 터지면은 다른 선생님들이 쓸까봐 그걸 미리 터뜨리질 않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채점 기준표에서 작년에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면은 과락이 많았어요. 그럼 왜 과락이 많았냐면은요, 이때는요 그냥 이런 거 쓰라고 나왔어. 그러니까 제목이 그냥 주어졌어. 그리고 이때는요 개조식으로 쓴 것도 만점을 줬어. 교육학에서 만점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논술에서. 근데 만점이 엄청나게 수두룩했습니다. 심지어는 99.9점짜리도 있어. 아니 19.9점짜리도 있어. 0.1이 모자르는. 그게 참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왜 그러냐면요, 개조식은 논술이 아니야. 개조식은 뭐냐면 보고서 형식으로 쓰는 거야. 그래서 어저께 일요일 반에 개조식으로 쓴 선생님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개조식으로 쓰면요, 그 내용이 다 맞아도 1점밖에 안 줘. 4점짜리라도 1점밖에 안 줘. 그래서 작년에 채점 기준표를 보니까요, 이건 다 만점이야. 이건 다 만점이야. 근데 이게 만점일 수밖에 없어. 이것도 다 외웠으면 만점으로 가는 거야. 근데 이거 공부 안 했어. 이거 결국 뭐가 뭐냐면, 이거 여러분들 켈러 ARC에서 외우는 방식 해줬잖아요. 그죠? 다 탐나지 이런 거. 그거 두 개씩 쓰는 거야. 그래서 그거 썼으면 만점이야. 그냥 4점을 좋은 거야. 그래서 여긴 채점한 결과 이건 다 만점인데, 자유교육과 학습조직. 예를 들어서 학습조직이라는 걸 이걸 모르는 거야. 여러분들 학습조직이라는 걸 끄집어내는 거야. 이거 backward 교육과정이라는 걸 모르는 거야. 그걸 끄집어내는 거야. 근데 학습조직에서 센지의 학습조직, 그 센지라는 주장한 사람 말 있죠. 그 말을 쓰면 1점이 플러스가 되는 거야. 그 말을 안 쓰면 점수가 플러스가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는 채점 기준표를 통해서 얻은 것이 뭐냐면 결국은 학자가 있다면 그 학자 이름을 반드시 써주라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이 채점 기준표 자유교육도 만점이 없었어요. 그래서 재채점을 했어. 재채점을 해갖고 서론, 본론, 결론 형식만 맞추면 그거 다 그냥 4점을 줘버렸어. 하도 과락이 많아서. 그러니까 교육학 가락이 되면은 전공 채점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전공 아무리 잘해도 교육학 가락 나오면은 전공 채점 제로야. 전공 채점을 안 해. 그래서 어쨌든 올해도 시험 문제가 어려워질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자 보십시오. 지금 교육사회학에서 시험 문제 나온 것이 요 문화실조가 있고 요 기능론이 있어요. 근데 교육사회학에서 진짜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갈등론이죠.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쪽이 빠져 있다는 거야. 그리고 행정에서 학습 조직이 나왔어. 근데 이 학습 조직은 평생교육과 관련해서 같이 이야기가 돼야 돼요. 평생교육과. 그래서 우리 이제 평생교육 쪽도 잘 찾아봐야 돼요. 그래서 행정에서 본다면은 이완결합 조직과 학습 조직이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행정에서 이제 나와야 될 것이 뭐냐? 아, 여기서 행정은 이거 지도성 이론이죠. 그죠? 여기서 지도성 이론, 여기 이제 조직 이론, 그 다음에 이제 이완결합 조직 이렇게 나왔어. 그러니까 조직 이론에서 두 문제가 나왔어. 그렇다면은 행정에선 동기이론, 즉 허즈버그의 동기위생이론, 맥그리거의 XY 이론, 이게 대단히 중요하게 등장할 수 있다는 거죠. 엄청나게 중요하게 등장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걸 또 봐줘야 되는 거죠. 당연히 우리 문제 풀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적중 비교표를 잡을 때 이 7, 8월 문제풀이하고 모의고사반 있죠. 그 문제만 가지고 적중 비교를 해요. 100% 그렇게 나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작년에 이거하고 이거, 요 학습 조직하고 자유교육은 같이 묶어서 시험 문제 냈거든요. 이거 당연히 시험 문제 내고 이거 당연히 시험 문제 내고. 근데 이거 backward 교육과정 이거 시험 문제 안 낸 사람들 많거든요. 그러니까 안 내니까 어떡한다? 교재를 탁 들이대.
학습 조직 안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은 이렇게 그죠, 추락하다가 완전히 추락했지. 이제 다시 이제 차고 올라오는 건데, 어쨌든 여러분들은 제가 하는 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100% 이제 적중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여러분들한테는 이제 여기 나온 것들을 우리가 영역별 문제풀이를 하면서 할 겁니다. 영역별 문제풀이를 하면서. 근데 예, 뭐죠? 자, 그러면은 여보세요. 지금 잠재적 교육과정이니 문화실존이 상황적 지도성이니 이런 거 다 영역별 문제풀이에서 다시 할 겁니다. 그러면 또 이런 말을 해요. 아니, 기출문제 시험에 나왔는데 그걸 꼭 내야 되나? 그렇게 질문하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또라이라고. 또라이입니다. 이미 나왔기 때문에 안 나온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또라이입니다. 그 또라이라는 것은 우리가 오늘하고 내일 문제를 풀면서 충분히 설명이 될 겁니다. 왜 또라이인가를. 오케이? 절대적으로 다시 공부하셔야 돼요. 철저하게 공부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다른 걸 설명하는데 이론적 근거로 제시가 될 수가 있는 것들이에요. 중요하기 때문에 시험 문제 낸 거고. 그러면 뭐 여러분들 객관식에서 옛날 시험 문제 나온 건 다시 안 나와야 되지. 그 다시 나오는 이유는 뭐야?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똑같이 문제 안 내지. 당연히 객관식으로 시험 문제 나왔을 때 달리 싹 해갖고 똑같은 문제, 그 똑같은 문화적 재생산론이면은 그걸 또 달리해서 문화적 재생산론을 시험 문제를 내는 거잖아. 해마다 그게 나오더라도 몇 번씩 나오더라도 또 나오는 거잖아. 오케이? 그래서 시험에 나왔다 그래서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지 말라. 물론 그렇게는 안 나와. 이렇게 나왔던 식으로는 안 나와. 그러나 다른 이론을 뒷받침해주는 근거 이론으로서 제시가 될 수도 있는 거야. 충분히. 오케이? 그래, 그럼 우선 여러분들 그 적중 비교표 한번 보세요. 추시, 거기 추시라고 이제 안 돼 있는데, 교육학 논술은 기존에 출제된 객관식 문제의 범위에서 절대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3, 4월 기본 이론반, 이거 올 10월 달에 이제 출간 예정이에요. 그동안 객관식 기출문제에서 핵심 키워드로 공략했고, 5, 6월 반에서는 이제 키워드 중심으로 글쓰기를 했습니다. 그죠? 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교수체제 설계에서 분석 및 설계 과정의 주요 활동 각각 4가지, 2가지만 제시하죠. 그러니까 각각 제시하는 거. 이게 4점짜리였단 말이에요. 이거 분명히 교수 설계, 체제적인 교수 설계 ADDIE 모형과 DKD 모형을 비교하면서 외우는 방식까지 이제 제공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네 문제가 나왔는데, 첫 번째가 기능론적 관점에서 학교 교육 선발 배치 기능 및 한계에 관해서 각각 두 가지만 제시하시죠. 제시하시오. 그래서 이거는 교재 이제 5, 6월, 3, 4월 교재죠. 기출문제 분석에서 그대로 다 한 거예요. 여기 일부러 기출문제 분석을 넣어놓은 거예요. 제 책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5, 6월 웹정리반에도 역시 기출문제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서 2페이지에 보면은 학교 조직의 관료제적 특징과 이완결합 체제의 특징 각각 두 가지만 제시하시오. 이게 이제 4점이죠, 4점. 그래서 역시 이것도 기출문제 분석을 하면서 다 이루어졌던 겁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웹 정리를 보시면은 그 기출문제 분석에 별표가 되어 있을 거야. 이완결합체제에 별표가 되어 있을 거야. 그죠? 확인해 보세요. 오늘 가져오신 분 확인해 보세요. 교육행정 찾아보세요. 이완결합체제 별표를 해놨다고요, 제가. 시험에 나오는 걸 별표하잖아요. 행정, 교육행정 보세요. 교육행정에서 이완결합 조직이요. 디캐리 모형 당연히 별표해놓고 와장창 해놓고 아마 외웠을 거예요. 그죠? 기출문제 분석한 거예요. 이완결합 체제. 교육행정 몇 페이지죠? 지금 못 찾고 있는 거죠. 교육행정에서 194페이지.
194페이지를 보게 되면은 193, 194 여기 있네. 195페이지에 기출문제, 잠깐 기출문제, 그리고 1번과 5번, 그죠? 별표 놓고 해놨죠? 그러니까 별표 안 돼서 온다니까. 그러면서 여러분들 민츠버그 2번에도 민츠버그 해놨죠? 별표 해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민츠버그 전문적 관료제의 특징을 써도 상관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2페이지 맨 마지막에 민츠버그 전문적 관료제의 특징, 그걸 써도 상관없단 말이에요. 그 시험에 나온다는 건 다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3번에 가면은 일반적인 교수체제 설계 분석 및 설계 과정의 주요 활동 각각 두 가지만 제시하시오. 이거는 여러분들 디케리 모형이라는 것을 빨리 눈치채셔야 된다는 거죠. 이 디케리 모형을 눈치 못 챘을 때 결국 못 푸는 거지. 그래서 역시 디케리 모형 49페이지 기출문제 분석에서 한 거고, 그래서 암기법에서 전부 얘기가 된 거고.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거야. 그 3번에 보면 출제된 문항이 요구하는 것이 있어. 여기에서 교사의 주요 과제는, 그 교사의 주요 과제라는 말이 들어가 줘야 돼. 교사가 주요 과제는 분석 설계 과정을 체계화하여 개발, 실행, 평가 과정으로 실시하는 것이다. 의 내용을 반드시 써야 돼. 왜냐하면은 배점에 보면은 예? 여러분들 그 문제를 보세요. 문제를 보게 되면은 배점을 보게 되면은 답안의 논리적 구성 및 표현에서 총 4점이 되는 것이고 논술의 내용이 총 16점 이렇게 되는 거거든. 거기 그 배점에 뭐가 나왔었냐면은 배점에서의 조건이 논술의 내용과 학교 교육에서의 교사의 과제와의 연계 및 논리적 형식이 3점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논리적으로 어떻게 잘 연계됐느냐, 그게 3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교사의 주요 과제는 이걸 반드시 이 내용을 써줘야 된다는 거지. 이게 이제 3점을 획득하는 거야. 굉장히 큰 3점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준거 지향 평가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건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공개 특강 할 때 또 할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서부터는 채점 기준표 강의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고 이렇게 할 겁니다. 아시겠죠? 요거를 이제 어떻게 이끌고 나갈 거냐면은 1시간 동안 문제를 풀고 그리고 10분 쉬고 또 그거와 관련돼서 이론을 설명을 쫙 해주고 그날 전부 외워서 나갈 겁니다. 오케이? 핵심적인 거. 우리가 저번에 그 웹 정리하면서도 핵심적인 거 다 외웠지만 또다시 여러분들 핵심적인 걸 외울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개별 첨삭으로 이루어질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서부터 쓰도록 하십시오. 그걸 찢는 게 좋을 거예요. 보면은 전체 개요 잡는 개요지가 한 장이 있고 그 뒤에 답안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출은 저한테로 답안지만 제출하시면 돼요. 오케이?